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수업 주제는 사 단원 상태 변화 에너지입니다. 상태가 변화할 때 에너지의 출입, 여기서 말하는 에너지는 열 에너지입니다. 그 열 에너지는 온도를 가지고 측정하면서 온도가 내려간다 또는 온도가 올라간다를 말할 때 열 에너지 출입에 따른 상태 변화, 상태 변화 에너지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상태 변화 에너지를 생각하기 위해서는 먼저 물질의 세 가지 상태부터 알아야 됩니다. 물질의 세 가지 상태는 고체, 액체, 기체 이렇게 세 가지 상태로 나뉩니다. 고체, 액체, 기체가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는 학생들은 삼 단원에서 또는 이 단원에서 고체, 액체, 기체에 대해서 명확한 개념이 필요합니다. 그 개념 없이 상태 변화를 이해하기는 조금 힘듭니다. 그리고 물질의 모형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단원에 있는 내용인데요. 고체 상태의 모형, 액체 상태의 모형, 기체 상태의 모형 꼭 한번 확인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 단원에서는 고체의 상태 변화가 우리 단원에 제일 먼저 나오는 주제입니다. 교과서로는 백삼십육 쪽, 백삼십칠 쪽부터 시작합니다. 백삼십육 쪽, 백삼십칠 쪽, 그리고 이거에 대한 해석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고체의 상태 변화 그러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녹는 점 이야기입니다. 고체가 열을 받아 또는 열을 흡수하여 액체로 되는 온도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필요한 에너지를 융해열이라고 합니다. 어는 데 필요한, 어는 것이 아니고 녹는 데 필요한 열이라는 의미입니다. 융해열의 정의는 어떤 고체 물질 일 그램이 같은 온도여야 됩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안 되고요. 또 온도가 떨어져도 안 됩니다. 같은 온도일 때 고체에서 액체로 변할 때 필요한 열, 이걸 융해열이라고 정의합니다. 우리 주변에 제일 많은 물질인 물을 생각하면 물은 융해열이 다른 물질보다 큽니다. 일 그램이 약 팔십 칼로리 정도 됩니다. 상당히 큰 값입니다. 고체가 녹는 것을 어, 융해열이라고 했으면 반대로 어는 점이 있죠. 어는 점은 액체가 냉각되어 열을 방출하고요. 그때 고체로 되는 온도를 어는 점이라고 합니다. 상태 변화했을 때 녹는다, 언다는 온도는 같습니다. 그러면 방향만 다르죠. 고체가 액체되면 녹는다, 액체가 고체, 반대로 가면 언다라고 씁니다. 그럴 때는 융해열의 반대 개념 응고열이라는 말을 씁니다. 어떤 액체 물질 일 그램이 같은 온도, 고체 일 그램으로 될 때 방출하는 열에너지입니다. 그랬을 때 융, 응고열이라는 말을 씁니다. 물은 응고열은 융해열과 같이 팔십 칼로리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실험을 우리 교과서에 있으니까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교과서에는 라우르산으로 해라 라고 그랬습니다. 라우르산이 우리 학교에는 없어요. 그래서 라우르산 대신에 스테아린산이라고 있습니다. 어, 무해하지만 불이 붙는 염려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런 물질을 가지고 이런 물질을 이런 실험 장치를 이용하여 이제 측정을 하죠. 그래서 측정을 해보면, 이건 물론 제가 한 겁니다. 제가 실험실 혼자 해본 건데요. 일 분, 일 분부터 시작해서 쭉 올라가는 한 십오 분까지는 가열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가열곡선 그러고요. 가장 온도가 높게 올라가면 식히면 떨어지는 구간은 냉각곡선 그럽니다. 그래서 앞쪽 부분을 가열곡선, 뒤쪽 부분은 냉각곡선이라고 합니다. 가열곡선에서는 온도 변화가 거의 안 나타나요. 오십 도와 육십 도 사이에 온도 변화가 약간 줄어드는 정도입니다. 이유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제가 실험에 사용한 스테아린산이 양이 좀 적어요. 시험관 한 개에 넣고 실험을 했습니다. 원칙적으로 하자 그러면 큰 비커에다가 스테아린산을 가득 넣고 실험을 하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만 스테아린산이 약간 양이 작아요. 그래서 녹으면서 그냥 계속 온도가 올라가 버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냉각할 때는 공기 중에서 시험관을 꺼내서 냉각을 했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서 열 출입이 좀 제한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냉각을 시켜보면 이십일 도 근처에서 온도가 거의 일정한 부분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가열 곡선에서는 녹는 점이 좀 관찰이 힘들지만 냉각 곡선에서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는 어는 점이 확실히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실험에 사용했던 물질 스테아린산은 녹는 점이 한 오십사 도 정도가 될 것이다. 물론 모든 스테아린산이 오십사 도라고는 할 수 없어요. 어, 하지만 오십사 도라고 할 수는 없지만 오십사 도라고 해도 괜찮은 이유는 저기에서 온도 변화가 없기 때문입니다. 시험관에, 시험관에 아니고요. 실험실에 있는 온도계의 성능에 따라서 저건 약간 다르게 측정됩니다. 하지만 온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일정한 구간이 있는 것은 같습니다. 평평한 구간, 온도 변화가 없이 평평한 구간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해보면 이 물질의 녹는 점은 약 오십사 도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물질은 오십사 도에서 상태 변화를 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 가열 곡선에서 융해열은 측정이 안 됐지만 냉각 곡선에서 응고열은 확실히 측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물질은 오십사 도에서 상태 변화를 한다. 그리고 오십사 도에서 온도 변화가 없는 것은 상태 변화를 하면서 열을 흡수하기도 하고 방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온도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분자 모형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보면요. 스테아린산의 고체일 때는 분자 알갱이들이 빼곡하게 아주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진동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열을 하면 이 진동의 폭이 넓어지면서 분자 사이의 거리가 조금씩 조금씩 멀어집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충분히 지나고 온도가 높아지면 그 다닥다닥 붙어있던 것들이 어느 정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액체 상태로 바뀝니다. 그 바뀌는 온도가 녹는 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 녹을 때까지 필요한 열량을 융해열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할 수도 있겠죠. 액체가 고체로 될 때는 이 부분이, 액체에서 고체로 될 때는 이 부분이 어는 점이 됩니다. 그럴 때 에너지가 방출된다라고 말합니다. 어, 다음 장에 나오는 거는 잠시 백지를 뒀는데요. 백지를 둔 이유는 잠시 끓는 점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그럽니다. 끓는 점은 우리 교과서에서는 물을 끓이는 실험으로 합니다. 물은 몇 쪽에 있냐? 이렇게 교과서를 찾아보시면 백사십사 쪽에 있습니다. 실험 도구는 거의 같고요. 스테아린산 대신에 물을 집어넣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물보다는 제가 좀 바꿔봤는데요. 에탄올을 액체, 에탄올에 끓는 점을 해봅니다. 에탄올은 인화성 물질이니까 가열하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인화성 물질은 물중탕이라는 게 합니다. 물을 데우고 그것을 다시 그 물을 이용해서 우리 실험 도구를 제일 가열하는 방법을 중탕이라고 합니다. 두 번 데우는 거죠. 첫 번째는 물을 데우고 그 다음에는 우리 실험 재료를 데우는, 두 번 데운다 해서 중탕입니다. 끓일 때는 반드시 끓임 쪽 하는 돌멩이를 하나 집어넣습니다. 한자로는 비등석 그러고요. 영어로는 boiling stone이라고 말하는데 넣지 않을 때와 넣을 때 끓는 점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끓어넘치는 현상, 돌비라고 그러죠. 갑자기 튀어서 끌어올리는 현상을 방지해 줍니다. 물론 백 퍼센트 방지하지는 못하고요. 어느 정도 방지를 합니다. 그래서 안전에 조심하면서 실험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것도 제가 실험을 미리 좀 다 했는데요. 그래프가 잘 보이는지 모르지만 그래프는 어, 첫 번째에서 이십삼 도에서 시작해서 시간이 쭉 지나면 십구 분까지 진행을 진행해 봤고요. 쭉 그려보시면 십오 분 넘어가시면 더 이상 온도 변화가 없는 구간이 나타납니다. 저 부분을 가지고 우리는 에탄올이 끓는다 또는 에탄올이 상태 변화한다 라고 합니다. 이 온도를 쭉 찾으시면 온도계에 따라 조금의 차이는 있어요. 하지만 팔십이 도 정도에서 더 이상 온도 변화가 없는 구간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 실험해 본 걸 정리를 해보면 에탄올의 끓는 점이 몇 도냐? 그러면 그래프상에서는 팔십사 도입니다. 그래프상에서 제가 실험한 겁니다. 여러 학생 여러분이 한다 그러면 조금씩 다릅니다. 팔십사 도냐 팔십 도냐가 문제가 아니죠. 우리가 지금 추구하는 거는 왜 팔십사 도에서 온도 변화가 없느냐라는 게 우리의 실험 주제이고 우리 단원의 주제입니다. 즉 상태 변화할 때 왜 온도 변화가 없느냐, 그 이유를 알아보는 게 우리 사 단원의 주제입니다. 에탄올이 상태 변화하면서 열에너지를 흡수하여 온도 변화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죠. 이걸 좀 더 길게 써보면 에탄올 에너지가, 에탄올은 에너지가 작은 액체 상태에서 에너지가 큰 기체 상태로 변화하면서, 상태 변화하면서 많은 열 에너지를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온도 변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걸 다시 그래프로 그려보면 액체 상태일 때는 자기 장도에서 어느 정도 자유로운 운동을 합니다. 에탄올 분자와 분자들이 또는 물 분자와 분자들이 자, 어느 정도 자유로운 운동을 합니다. 하지만 서로 완전한 자유는 아니죠. 열 에너지를 계속 주면 그 자유도가 점점점 커집니다. 그랬을 때 마침내 서로와 서로의 그 사이를 속박이라고 해야 되나요? 끊고 각자 독립된 분자들이 한 개씩 돌아다니는 기체 상태로 됩니다. 그러니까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상태 변화할 때, 액체 상태에서 기체 상태로 상태 변화할 때를 기화라고 합니다. 그때 필요한 에너지 기화열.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물질이 녹을 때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잠시 또 여기까지가 우리 주제입니다. 사 단원은 크게 두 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 녹는 점 측정하기, 어는 끓는 점 측정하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녹을 때, 끓을 때, 그때 열 에너지, 온도 변화가 어떻게 되는가 알아보는 것이 이 단원의 주제였죠. 그리고 이 사 단원을 계속 좀 읽어보면 상태 변화를 생활 이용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석빙고, 아이스박스, 거리에 물 청소하기, 뭐 냉장고 만들기, 또는 뭐 이집트인들이 얼음 얼리기, 이런 것들이 우리 교과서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면 석빙고죠. 석빙고인데 경주에 있는 석빙고는 아닙니다. 경남, 경상남도 창녕군에 있는 석빙고입니다. 신라시대 때 만들어진 거고요. 저장의 원리가 뭐냐? 일, 이, 삼, 사. 제 나름대로 정의한 겁니다. 여기 보면 일, 이, 삼, 사 쭉 있고요. 여기서 가장 큰 이유가 뭐냐? 그럼 저 사 번이죠. 얼음의 용해열이 굉장히 크다 하는 겁니다. 이, 이 속에 얼음을 저장하더라도 여름에 좀 데워질 겁니다. 하지만 얼음이 조금만 녹으면 이 안에 있는 냉각은 아주 빠르게 진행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안에서는 계속 찬 공기가 머물 수 있고 뜨거운 공기는 빠져나갈 수 있다. 그래서 얼음의 용해열이 아주 크다라는 장 때문에 석빙고가 가능합니다. 아이스박스입니다. 아이스박스의 원리는, 아이스박스는 얼음이 어는 곳이 아니고요. 얼음이 녹는 곳입니다. 여기서도 간단합니다. 석빙고의 원리와 같죠. 같다는 얘기는 얼음의 용해열이 아주 크기 때문에 이 안에 얼음을 넣어두면 다른 물질들이 시원해집니다. 물론 얼음은 녹습니다. 그럴 때 그 녹을 때 많은 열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이스박스의 원리. 냉장고 원리는 우리 교과서에 있는 그림입니다. 수업할 때하고 조금 다른 그림이죠. 수업할 때 쓴 그림이 너무 어렵다 그래서 이걸로 좀 바꿨어요. 냉장고 이게 앞이 아니고 뒤입니다. 냉장고의 가장 중요한 것은 뒤에 있습니다. 앞은 그냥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고요. 뒤에, 뒤에 위쪽에 압축기, 냉매를 압축해서 올려보내면 저기 위에서 우리 실제 냉장고 안에서는 기화가 일어납니다.
냉장고에서는 융해라든가 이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기화가 일어납니다. 기화열을 이용하여 냉장고 안을 시원하게 합니다. 그래서 냉매가 기화하면서 기화를 흡수하고 냉장고 속온도를 내리고 음식물을 차갑게 보관하는 것, 이게 냉장고입니다. 기화열입니다. 냉장고에 소리 나는 거는, 윙 하는 소리가 나는 건 이 압축기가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냉장고 안쪽은 시원하지만 뒤쪽은 따뜻합니다. 안쪽에서 빠져나온 열이 뒤에서 나오는 거죠. 거리에 물 청소하는 건데 이것도 기화열입니다. 거리에 물을 뿌리면 어, 거리가 청소가 되는 거는 다 아는 이야기죠. 거리에 청소가 되면 거리에 물이 청소되니까 거리가 깨끗해집니다. 그 부수적인 효과보다는 요즘은 이번 때문에 많이 하죠. 지금 더운 여름에 거리에 물을 뿌리면 물이 증발하면서 기화하면서 거리를 식히죠. 굉장히 많은 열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거리가 좀 시원해집니다. 즉 도심이 시원해진다는 이야기죠. 우리 교과서에 하나 있는 건데요. 이집트인들의 얼음 만들기. 얼음 만드니까 이거 관계 있는 열이 뭐냐 이렇게 설명을 하면 응고열이 아니고 이것도 기화열입니다. 이집트라는 국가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집트라는 국가는 건조한 사막 기후고요. 사막 기후 지역에서는 증발이 아주 빠르게 진행됩니다. 빠르게 진행되니까 항아리에 얼음을, 물을 갖다 놓고요. 이 지금 남자가 부채질하고 있죠. 항아리 표면에 물을 조금 뿌리고 부채질을 계속합니다. 뭐 부채질을 꼭 안 해도 괜찮아요. 바람이 좀 부는 곳에 항아리를 갖다 놓기만 해도 돼요. 부채질을 하면 항아리 표면에서 이제 기화가 진행됩니다. 물이 증발합니다. 그럴 때 굉장히 많은 기화열을 가지고 가죠. 어디에 기화열입니까? 물 속에 기화열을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물이, 항아리 속에 물이 옵니다. 여기서 물이 언다고 했을 때 물이 꽁꽁 얼어가지고 우리 현재 쓰고 있는 냉장고에 있는 그런 딱딱한 얼음이 만들어지지는 않아요. 살짝 언 얼음 정도는 만들어 쓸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것도 기화열입니다. 어, 분자 운동 이제 정리를 하면요. 상태 변화를 하면 분자의 운동이 좀 달라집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는 분자의 운동이 달라진다, 분자의 배열이 달라진다, 또는 분자와 분자 사이의 거리가 달라진다. 이렇게 다양하게 표현을 합니다. 분자의 운동은 물체가 온도가 높아지면 그 물체를 구성하는 분자의 운동이 빨라집니다. 그래서 길이가 늘어나기도 하고 부피가 늘어나기도 해요. 길이가 늘어나고 부피가 늘어나다가 결국은 어디까지 갑니까? 상태가 변화하죠. 고체는 녹고, 고체는 녹고요. 액체는 증발을 하고요. 반대도 일어날 수도 있어요. 느려지면 어떻게 됩니까? 액체는 얼고요. 기체는 액체가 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 항상 뭐가 필요하냐? 그럼 열이 필요합니다. 상태 변화가 되면 가해지는 열, 온도 변화에 사용되지 않고 물체 온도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요거 한번 기억해 보시면 됩니다.
고체 녹는 점, 뭐 같은 얘기죠. 이제 나눠보자는 얘기죠. 고체를 가열하면 고체 온도가 높아지면 일정 온도에서 상태 변화를 합니다. 그걸 녹는 점 그럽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액체를 냉각시키면 일정 온도에서는 더 이상 온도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걸 어는 점 그럽니다. 상태 변화 구간의 온도 변화는 외부에서 공급되는 에너지는 분자 상태 변화에만 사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없고요. 어는 점에서는 반대로 주위가 지금 냉각되고 있으니까 온도가 내려가야 되죠. 근데 상태 변화를 하면 그 부분에서는 온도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열이 발생한다는 말이죠. 물질의 녹는 점, 앞에서 같은 얘기입니다. 녹는 점, 고체가 열을 받아 액체 상태 변하는 온도, 녹는 점. 계속 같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꼭 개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녹는 점, 어는 점은 뭐 점이 아니고 온도입니다. 상태가 변하는 온도를 의미합니다. 액체 상태 변화를 가지고 기화라고 하죠. 그랬을 때 증발을, 기화는 크게 두 가지 나는데요. 증발하는 것도 있고요. 끓는 것도 있습니다. 끓, 증발은 그냥 자연 상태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람이 인공적으로 가열하지 않아도 날씨가 따뜻해진다거나 뭐 바람이 많이 분다 그러면 증발이 잘 일어나죠. 끓음은 사람이 인공적으로 하는 거죠. 여기서도 똑같은 기화 현상이 생깁니다. 굉장히 많은 기화열이 필요하죠. 기체 상태의 상태 변화는 액체가 되는 거죠. 액화라는 말도 있고요. 그래서 액화, 기체가 액체 발전 열 에너지. 냉장고 뒤가 따뜻한 이유는 거기에서 액화가 일어나기 때문이죠. 자, 다시 그 마지막 정리를 해보면요. 고체에서 액체로 변한 에너지보다 액체에서 기체로 변한 에너지가 더 큽니다. 융해열이 기화열보다 작고요. 액화열이 응고열보다 훨씬 더 큽니다. 상태변화에너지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리를 한 거예요. 액, 고체, 액체, 기체 순서대로 에너지가 크고요. 에너지가 크다. 고체에서 액체로 상태 변화한다는 것은 에너지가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갑니다. 그럼 에너지를 흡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받는 말은 주변에서 열을 받아야 되죠. 주변에서 누가 가열해주면 되지만 가열해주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주변에 있는 열을 흡수를 하죠. 또는 방출하기도 합니다. 그 때문에 온도 변화가 안 일어나거나 온도 흡수를 하면 주변이 시원해지는 일이 생깁니다. 요거는 그냥 참고로 말을 적어봤어요. 열이라는 거는 칼로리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칼로리, 칼로리 그러는데요. 칼로리는 일 그램을 일 도 높이는 데 필요한 열, 이렇게 정의합니다. 근데 열도 에너지이므로 주울이라는 사람이 실험에서 일 칼로리가 약 사 점 이 주울 된다 라고 하고요. 에너지 이동, 특별히 에너지는 이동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간다 하는 게 열 에너지의 특징입니다.
여기까지가 우리 사 단원 전부 다입니다. 사 단원에서는 크게 두 가지 실험을 합니다. 액, 고체가 녹는 것, 액체가 끓는 것 두 가지를 합니다. 거기에서 상태 변화가 있을 때 온도가 변하지 않습니다. 왜 온도 변화가 없는가? 이런저런 말을 표현을 해가면서 설명을 합니다. 상태 변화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리고 덤으로 우리 생활에 그런 상태 변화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들이 있다 하는 것이 사 단원의 주제입니다. 삼, 사 단원까지 하시면 되고요. 조금 다음 시간에는 환경 단원이라 그러기도 하고 오 단원, 생물의 다양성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물의 다양성은 수업이 좀 많아요. 범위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 두 시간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